남성들이 혼자 욕구를 풀기 위해 자기 위로를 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행위입니다. 오히려 자기 위로를 하지 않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죠. 자기 위로는 성기능장애 치료에도 이용되고 인체에 전혀 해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남성이 하고 있죠. 심지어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있는 사람도 자기 위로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남성이 하는 자기 위로, 어떻게 해야지 한 번을 하더라도 10배로 더 잘 느끼면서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기 위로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사랑발전소입니다. 우리 남성들은 혼자서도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자기 위로 방법을 본능적으로 터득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방법을 잘 몰라서 벽이나 바닥에 비비면서 자극을 주기도 하지만 성인이 될수록 영원한 동반자인 오른손 왼손과 짝을 맺고 손을 이용해 주기적으로 자신을 위로하게 되죠. 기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본능적으로 자기 위로를 하는 이유는 남자 올챙이의 유일한 목적 때문입니다. 올챙이의 목적은 여성의 난자와 만나서 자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옛날 원시시대에는 한 명의 여성이 여러 명의 남자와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다른 남성의 정자와 싸워서 승리해야지만 자신의 이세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늙고 힘없는 정자는 싸움에 불리하기 때문에 항상 젊고 싱싱한 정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남성은 자기 위로를 통해 힘없는 정자를 버리고 싱싱하고 건강한 정자를 준비시켜 놓는 것이죠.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군대에서 몽정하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도 늙고 약해진 정자를 소모시키고 새로운 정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죠. 자기위로 행위는 원시시대부터 인간에게 존재했던 번식의 욕구 때문에 이루어지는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 통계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기혼 남성의 47.4%는 아내를 두고도 자기위로 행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이프나 여자친구가 있어도 절반의 남성은 자기위로를 통해 욕구를 해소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한 번을 해도 10배로 느끼고 자기위로를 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모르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자기 위로를 더 오래 하고 쾌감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0배로 느끼는 stop and start 방법. 1956년 듀크 대학교의 제임스 시만즈 교수는 엄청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조루를 치료할 수 있는 자기 위로 방법을 발견한 것이죠. 시만즈 교수가 발견한 자기 위로 방법으로 실험을 해보니 실험 참가자 중 무려 90%가 이 방법으로 조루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조루 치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 위로한 사람들의 잠자리 시간이 9.5배 정도 길어지고 애인의 만족도도 67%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시만즈 교수가 발견한 더 오래하고 10배로 느낄 수 있는 자기위로 방법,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하기. 이 방법은 여태 했던 자기위로처럼 그냥 빨리 싸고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성감을 제대로 느껴보고 발달시키는 연습이죠. 오직 내 몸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준비하시고 영상이나 다른 준비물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차분하게 20분 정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단계 나누기.
발기부터 사정까지 단계를 나눈 다음 천천히 한 단계씩 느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1단계부터 3단계까지를 발기, 4단계부터 8단계까지를 중간 단계, 9단계에서 10단계를 사정 단계, 이렇게 단계를 나누는 것이죠. 조루가 심하면 발기 후 바로 사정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평소보다 천천히 느리게 하면서 중간 단계에서 오래 쾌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멈췄다 다시 하기. 이 세 번째 방법이 핵심입니다. 쌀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몇 초 동안 자기 위로를 멈추고 흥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느낌상 흥분도가 5단계까지 떨어지면 다시 천천히 자기 위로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멈췄다가 시작한다고 해서 이 방법의 이름도 stop and start입니다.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하고 네 번째 사정을 합니다. 하지만 싸기 전에 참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빨리 싸버리고 끝내버리고 싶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 번, 두 번 참고 싸다가 점점 횟수를 늘려가는 것을 목표로 두고 조금씩 횟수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스타트 법으로 자기 위로를 하면 평소 빨리 싸고 끝내버리던 자기 위로보다 사정 후 만족감이 훨씬 높아집니다. 한번 사정을 하고 나면 며칠 동안은 자기 위로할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개운한 기분까지 든다고 합니다. 오늘은 조루 치료도 가능하면서 쾌감도 늘리는 stop and start 방법으로 자기 위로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번엔 자기 위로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혼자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 파트너가 필요 없이 혼자 가능하기 때문에 혼자 있을 공간과 청결한 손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혼자서 성적 충동이나 욕구가 생겼을 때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성병에 걸릴 위험이나 임신에 대한 걱정도 없으니 안전하기까지 합니다. 애인이나 파트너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시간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까지 들어가지만 자기 위로는 파트너를 만들기 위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 없이 혼자서도 간편하게 가능하니 정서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유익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자주 할수록 건강에 좋다. 자기 위로는 자신이 성적 욕구와 충동이 생길 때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건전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통계 조사를 보면 미혼 남성은 거의 100% 자기 위로를 하고 있다고 보고됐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자주 하는 것이 건강에 좋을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제니퍼 라이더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4회에서 5회 정도는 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라이더 박사가 무려 18년 동안 성인 남자 31,925명을 조사한 결과입니다. 박사는 조사 참가자들에게 건강은 괜찮은지, 평소 생활 습관은 어떤지, 자기 위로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참가자들에게 질문했습니다. 그 결과 자기 위로를 많이 한 사람은 전립선암과 다른 성 관련 질병에 걸릴 확률이 훨씬 낮은 걸로 밝혀졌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한 달에 자기 위로를 21번 이상 한 사람은 4번에서 7번 한 사람보다 전립선암에 걸릴 확률이 19% 정도 적었습니다. 너무 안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해주는 게 남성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물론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너무 자주 하는 건 곤란하니 적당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기분 좋게 즐기시는 게 어떨까요? 준 남성 클리닉의 황금 박사는 60세 이상의 남성은 2달 이상 소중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성기능과 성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 자기 위로를 통해서 성기능을 유지시키는 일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오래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오늘은 혼자서 자신을 위로해 주는 것이 어떨까요? 세 번째, 우울증 예방.
영국 온라인 매체 인디펜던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기위로는 엔도르핀을 증가시켜 우울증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기위로를 통해 절정에 이르면 엔도르핀과 옥시토신이 분비되는데 엔도르핀과 옥시토신은 고통에 대한 지각을 낮추고 기분을 전환시켜주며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자기 위로를 하면 잠을 잘 때 깊은 숙면을 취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옥시토신은 신체의 염증 수준을 줄여 여드름과 발진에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잠을 잘 못 주무시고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은 자기 위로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오늘 밤 숙면을 취해보세요. 네 번째, 면역력 향상. 자기 위로의 장점 중 하나는 호르몬 코티솔 수치를 높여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로 인한 모든 유형의 감염에 걸릴 확률을 낮춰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남성이 사정한 후에 백혈구가 증가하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자기위로를 통해 면역력을 향상시켜 각종 질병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는 것이죠. 다섯 번째, 전립선 암 예방. 중년 이상 남성은 전립선 질환으로 소변 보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자기위로를 계속해온 남성은 이런 고통을 피할 수 있으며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정할 때 고환에서 약 2억 마리의 정자가 시속 45km로 배출되면서 전립선 염증을 완화시키고 전립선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40대 이후 자기위로를 자주 하는 남성의 경우 전립선 암 진단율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22%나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기위로를 많이 하면 머리가 빠지거나 기력이 떨어져서 힘이 없어진다는 등의 근거 없는 소문들도 많지만 모두 낭설일 뿐입니다. 오늘은 남성들이라면 모두가 아는 자기위로, 어떻게 하면 10배로 더 잘 느끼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장점만 있고 부작용은 없으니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일주일에서 두세 번 정도의 적당한 자기위로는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가지게 해줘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파트너가 없더라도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오른손과 왼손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안 하신 지 오래된 분이라면 성기능 유지를 위해서라도 주기적으로 자기위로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